나는 분명 남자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남자라고 생각을 안 했나 봐. 그래가지고 뭔 여자인 척해.
여자인 척 했다니까 진짜로. <laughs>
아, 남자라고 했잖아.
진짜 애매하게 맨날 다 대답하면서.
뭘 애매하게 대답해.
와, 억울해 억울해.
진짜 억울하다 진짜로. 아니 내가 처음 길드 들어갈 때 나 뭐라 그랬어? 남자라고 했지? 근데 거기서 뭐 더 뭘 말해야 돼?
누가 처음에 남자라고 믿겠어요. <laughs>
아니 내가 말했잖아요. 처음 들어갈 때 남자라고.
얼굴을 볼 때까지 나는 진지하게 믿지 않았지.
슝. 아니 중요한 건 아직도 안 봤잖아.
아? 얼굴은 봤잖아.
언제?
뭘, 뭘 보여줘놓고.
아니 실물로 안 봤잖아요.
아, 실물? 그냥 맨날 부르면 안 나오면서 뭘 만날라 그래.
안 나가는 게 아니라.
뭐 얼버무리네. <laughs>
아니 서울까지 가라면 내가 서울까지 왜 가?
근데 내가 인천 간다니까.
내가 인천 오라 그랬잖아. 근데 안 왔잖아.
그러니까 알았어 알았어. 언제 갈까요? 지금 정하자 그럼.
어, 한 삼 년 뒤.
삼 년 뒤면 저 서른인데요.
아, 너무 좋아요. 어때요? 좋죠?
아 정말 좋네요. 빨리 배그를 시작하고 싶은데 왜 안 들어오세요?
저 업데이트 좀. 노가리 좀 까시면 안 돼? 까주시면 안 될까요?
아, 아, 저 노가리 가라고요?
음.
그럼 훈련장에서 노가리 좀 갈게요.
아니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제가 어떻게 애매하게 했는데요.
그냥 자체가 애매했는데요? 그냥
내 자체가 뭔가 애매해.
와 지금도 약간 컨셉 잡는 것 같은데 기분인가?
아니지 아니지.
원래 원래 그 컨셉 아니잖아요. 원래 좀 더 까칠하고 그러잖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와 이게 방송 텐션인가?
아니 일단 일단 일단은
사람이 한결같아야 돼요. 알겠어요?
아, 저기요.
<laughs>
그지 같네.
예.
진짜 말 이상하게 하지 마세요 진짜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다. 시작. 램포.
아니 처음 만났을 때는 막 잘해주는 거야. <laughs> 우리 처음 만난 날 기억해요?
여잔 줄 알았습니까? 아, 누가 남자한테 잘해줘요 도대체.
아니 나는 분명 그 게시판에 남자라고 하고 들어왔다?
<laughs> 아 여러분들의 남자한테 잘해주는 남자 있어요?
근데 잘해줄 수도 있지.
<laughs> 까놓고? 어?
잘해줄 수도 있지.
그런 사람이 어딨어.
있지.
뭔가 바라는 게 있으니까 잘해주는 거겠지.
아 그래서 나한테 뭘 바랬다? 그래서 자기는 나한테 뭘 바랬구나?
아니지, 그건 아닙니다.
진짜 나한테 뭘 바라긴 했구나.
아 거기 지편 많다고 지금 학고인 나한테 인성질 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아, 귀 아파, 귀 아파. 아, 아, 총소리 때문에 귀가 아프네요.
아니 그, 그것이 아니오라. 아니 그 당시가 어떤 어떤 날이었냐면 처음 어떻게 봤냐면 처음에 제가 길드를 들어갔는데 그때는 디코방도 안 들어가고 그랬었거든?
아,
근데 내가 스틸을 당하고 있었어.
오,
그래서 방송하면서 메이플을 하고 있었단 말이지. 그래서 녹화를 하고 있었어가지고 스틸을 당한다.
거의 레이저인데?
그래서 그 길드 그 채팅에 아 저 지금 스틸 당하고 있어요 라고 해가지고 와주셨어. 그래서 막 도와주셨거든?
아, 그래서 그게 약간 내가 아닌데 그땐 내 목소리도 안 들었을 텐데 그땐 왜 도와줬어요 그러면?
그때 목소리 들었는데요?
그때 목소리 들었다고?
<laughs> 예, 목소리 듣자마자 바로 갔는데요, 저.
아!
아, 아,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아! 아, 목소리를 들어서 그랬다?
네, 당연한 거지.
근데 만약에 막 엄청 건장한 남, 남성 목소리로 어, 저 지금
저 지금 스틸 당해요.
<laughs>
저 지금 지금 스틸 당하고 있어요. 그럼 어떡해?
어, 죄송한데 이제 저 바빠서요.
아!
<laughs> 죄송한데 저 할 거 너무 많아서요. 저 그때 운영진도 아니었고요. <laughs> 저 일개 기도원이었을 뿐입니다.
아!
그냥 구경하러 갔을 생각은 있을 텐데 도와주러 가진 않았죠.
그지 같네. 아, 결국 그래가지고 도와주세요라고 했거든?
사람이 한결같아야지.
그래서 도와주세요라고 했는데 어떻게 해줬냐면 진짜 와가
아니, 아니 도와달라고 하지도 않았고 그냥 그 뭐야 아, 스테이당해요 이래가지고.
맞아 맞아. 그래서 와주셨어.
아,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어, 맞아.
아버님 욕하고 있었잖아요. 어, 심하게 하고 있었잖아.
그때 좀 쌍욕을 쌍욕을 하면서 좀 하고 있었어요.
어,
아니 아니 그 분께서 계속 스틸을 하시길래 아, 내 자리다 했는데 계속 하는 거라서 이 땡땡 야, <laughs> 이 땡땡아 내 자리라고 이렇게 땡땡아.
어마 어마어마했죠. <laughs> 이 리발려나 이러면서 <laughs> 이 리발려나 씨.
<laughs>
<laughs> 거기 내 자리하고 이 리발려나 이러면서
물론 채팅으로 말고 육성으로 하고 그랬었거든.
말해 뭐해.
육성으로 해가지고 그걸 들, 들어가지고 와주셨거든. 그래서 그거 뒤처리도 해주셨어. 막, 막 박제 같은 거 다 해주셔가지고 그걸 인벤에다 올려주셨어.
아버님이 그때 안 했으면은 약간 좀 그때까지 아니 뭐야 빡셌을 그런 느낌이었어.
맞아 맞아. 나 역으로 막 나 내가 스틸범 돼가지고 내가 역으로 박제될 뻔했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할 거면은 먼저 선빵 찢어래가지고 인벤에 올려주셨어. 아, 그래서 그 막 사진 캡처 떠, 떠주시고 막 그 인벤에 올려준 게 다 내가 목소리가 이래가지고 해줬다.
아니지, 사람이 착해서 보여서 그랬다.
거짓말 니은. 진짜 진심을 말해요.
이것도 거짓말이라 그러거든. 학고라 슬- 슬프네요. 제 편 하나도 없고.
진짜 진심을 말하라고요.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진짜 거짓말이죠.
<laughs>
굴러가요. 아무튼 그 뒤로 나는 진짜 착하신 분이다.
그래요? 어.
아, 그냥 처음 봤는데도 막 이렇게 막 자기 일처럼 막, 막 챙겨주시고 막 캡처까지도 다 해주시고.
오케이. 거기까지만 들으면 완벽하다. 오케이. 거기까지.
<laughs> 그래가지고 완전 완전 착하신 분이다.
<laughs>
그래가지고 와 진짜 그래서 그 뒤로 되게 디코를 자주 들어갔거든. 그래서 잘 지냈어?
그런데
그래서 막, 막 자기 전에도 막 전화를 하고 그랬는데
킹받네 갑자기. 갑자기 킹받네. <laughs> 그만해 거기까지.
<laughs> 갑자기 갑자기 나한테 아, 아모님 너무 좋다는 거야?
내가?
아, 아모님 성격이랑 뭐, 맞나? 아모님 목소리도 그렇고 성격이 너무 좋다 이랬잖아요.
아니 그걸 물어봐서 좋다 그러지.
맞죠?
그럼 뭐 어떻게 얘기해요?
아, 아무튼 그랬잖아요.
<laughs> 그럼 물어봐서 물어봐서 좋다 그러지. 내가 그냥 그냥 좋다 그랬다.
아, 좋다 그랬잖아요. 무튼
사람이 좋아 보였지.
거짓말 하지 마세요.
여잔 줄 알았으면 여잔 줄 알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아, 진짜 내가 잘못했네.
그때가 좋았어요? 그때가 좋았어요?
그때가 좋았냐고?
<laughs> 네, 놀려 먹을 때가 재밌었죠. <laughs> 솔직히 재밌
아주 아 뭐 놀려먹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난 남자라고 했는데 계속 그렇게 나오시길래.
나라, 나랑 또 피해자 한 명 더 있잖아.
<laughs>
그럼 말 다 한 거 아닌가? 거기까지 얘기할게.
맞아. 한 분도 더 계셨어.
<laughs> 그러면은 뭐 그냥 즐기고 다닌 거지.
가, 같은 같은 시간대에 있었어.
아,
왜? 말하지 마?
뭐가 뭐가 왜요?
피해자가 더 있어.
아, 피해자가 더 있는 게 아니고
뭐가 왜요? 아, 피해자 피해자인가?
피해자 피해자는 아니지.
뭐, 뭐 나랑 비슷한데 뭐 피해자겠지. <laughs>
뭘 피해봤는데? 뭐를 피해 보셨는데요?
나 나의 마음의 상처?
<laughs> 어이가 없네.
나의 마음의 나의 마음의 마음의 상처.
내가 달래줬으면 달래줬지.
내 여린 마음의 스크래치.
진짜 여린 마음 다 뒤졌다.
아, 일단 저 손 다 풀었거든요.
잠시 후.
아무튼 그래가지고 한 분 더 계셨는데 약간 그게 하루는 이분이고 하루 하루는 저분이고 <laughs>
내가 즐겼다니까.
막 그랬어.
자기가 얘기하잖아 지금. 즐기는 거라니까.
어, 하루는 이분이고 하루는 저분이고 막 그랬지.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조금만 더 알았다면은 그러지 않았을 텐데.
근데 솔직히 나한테 말했잖아요. 뭐 그 뭐지?
뭘요? 여자 같다고?
어, 그것도 있었고 뭐 진짜 여자였으면 고백했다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laughs> 네.
맞죠?
아니, 아, 목소리가 뭐 그냥 상위 일 티어니까 목소리가 다 했지.
근데 저 이상형에 부합하지 않잖아요.
이상형에 부합하지 않다고요?
음.
아니요, 목소리는 뭐 그냥 상위 일 티어라. 목소리가 중요해요, 사람은.
아, 진짜요?
여자들, 여자들도 봐요. 목소리 하나면 그냥, 와, 목소리 진짜 개 좋다 이러면서. 어, 당연한 거 아닌가?
그거 맞아요? 일단 저 다 깔려가지고 들어가는 중.
예, 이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